요청할 건데요. 하여튼 자료, 우리 윤석열 정부는 진짜 자료를 너무 안 내는데 가장 기본적인 자료도 안 내는 것 같아요. 실제 떳떳하고 당당하면 자료를 거부할 이유가 하나도 없을 거라 생각하는 건데, 첫 번째요. 그 자녀분이 아들이 한 분이 계신데 그 2020년도에 이제 그분이 급여를 어느 정도 받았는지 지금 확인이 안 돼, 고지급 거부가 돼서. 그런데 당시에 뭐 7억 4,500만 원짜리 아파트를 구입했는데 대출이 하나도 없이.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이제 아파트 매수할 당시 자금 출처, 자금 조달 계획서를 요청드렸는데 제출을 역시 안 하고 계시고요. 그러면 이제 추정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어서 좀 자료 요청을 말씀드리고, 그리고 이제 그 남편분이 어쨌든 보면 그 문제가 있어서 실제 그 실형을 처벌받은 이후에, 법적 처벌을 받은 이후에 이제 한호인호 시스템이라는 회사를 만들어서 2020년도에 연봉이 2,880만 원, 2021년도에 연봉 600만 원, 그리고 2022년도에 연봉 6천만 원, 그리고 올해 1월 3월까지 매월 50만 원씩 급여를 받으신 걸로 나와 있어요. 본인 회사니까 이렇게 했겠죠. 완전 들쭉날쭉합니다. 근데 이 회사가 국고보조금 사업을 받은 걸로 확인이 되는데, 이 국고보조금 사업 내역하고 사업 보고서를 좀 제출하기라고 부탁드렸는데 역시 이제 제출이 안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자료 요청도 드리고요. 그리고 올해 이제 7월 들어서 그 배우자가 우리은행에 적금 50만 원짜리를 17개를 동시에 개설했어요. 그리고 그날 또 퇴직 IRP 750만 원짜리 정기예금 9천만 원을 또 했습니다. 근데 이게 이제 우리가 볼 때 매우 비상식적이죠. 50만 원짜리 17개를 당일날 개설한 자체가. 그래서 관련된 계좌 용도를 좀 상세히 제출을 요청했는데 아직 안 오고 있고요. 물론 그렇게 생각들긴 합니다. 그 남편께서 최근에 어쨌든 올 초에 전문 건설중 공제조합 감사로 가셨는데 급여가 많죠, 이게가. 2023년 올해 9월 같은 경우는 월액이 월 급여액이 4,482만 5천 원입니다.
네, 시간이 지금 18초밖에 안 남았습니다.
네. 그래 이런 부분들을 잘 해서 그럴 수 있겠지만 이거 관련해서 좀 자료를 좀 요청해 주시기를 말씀드립니다. 네.